힘들어 아담이.
어, 하, 어, 힘, 어, 하이레가 힘들어?
아담이 아담이 힘들어 꺼져. 어.
그래, 그래도 누나가 하네. 걸음마 시키네, 동생. 아이고야. 다시 한번 걸음마 시켜봐, 쟤. 이제 쟤가 지 혼자 걸어, 기어간다. 아이고, 좋네. 한번 걸음마 다시 한 번만 시켜봐. 하이라, 동생. 그래가지고 할머니 있는 데까지 와봐. 가만, 일단은 이렇게 세워. 가만히, 가만히. 옳지. 아이고, 아이고. 누나 의지하네, 그래도. 아이고, 아이고, 뒤로. 아이, 와봐. 걸음마 해봐. 누나한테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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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도 안 된다, 이제. <laughs> 이제 지도 안 무서워하네. 아이고. 누나 치마가 지금 걸리지? <laughs> 어구? 재밌어요? 응? 재밌어요? 이제 너도 점핑장에서 혼자 놀아. 아이고, 아이고, 전기 온다. 점핑장에서 혼자 놀아도 되겠네. 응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누난 가해로 그렇게 뛰어야지. 옳지, 옳지. 옳지. 서커스 하네. 서커스 봤지? 오빠들 가서 서커스 한 거. 막 점핑 잘하지, 전부 다. 그렇게 뛰면은 점핑 잘해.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너도 해? 아이, 어. 안 뛰어봐봐. 얘가 하는지 보게. 얘가 하는지 한번 보게. 아이고, 이제 재밌어 하네. 아, 좋댄다. 아이고, 좋아? 좋아? 누나 잘하지? 아이고. <laughs> 누나 잘한다. 이제 재밌는 거 알았네. 응. 어. 아, 아이고.
그거 아니.
아이, 그 봐봐. 어디, 어떻게. 아이고, 잘하네. 어디? 너도. 잘한다. 아이고, 이제 햇빛 보고 운동 잘하네. 응. 이제 그거 잡고 일어서. 일어서서 해봐. 햇볕에서 뛰어놀게 하려고 하는 데는 제일 좋네. <laughs> 엄마한테 말해야지. 야, 이제 하담이도 저기서 잘 논다. 어? 아봐봐. 전에는 무서워하더니 안 무서워해. 하일이하고 잘 놀아.
그네?
어, 아니, 봐. 그네 말고 저거.
근데 저거 되게 더러운데?
점핑. 아니, 깨끗이 해놨는데? 누가?
아니야.
어찌됐든 가해.
하고 나면 옷을 갈아입혀야 돼.
아니야. 깨끗해졌어. 봐봐. 네가 와서 봐봐. 응.